선배님이 음. 갑자기 이제 술 한 잔 먹고 이렇게 자리로 오더니 그냥 저를 그냥 다 보니 막 육두문자를 한 십 분 동안 하면서 야, 뭔가 이유를 모르겠는 어떤 거지.
갑자기?
갑자기 그냥 이유가 없이 두 분한테 아 무슨 일이 날 것 같으니까 제가 일어나겠습니다 음. 하는데 일어나는 와중에서도 또 계속 어, 오늘 너무 떨려 진짜.
어머머머머. 웬일이야.
아, 나 진짜 아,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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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하나를 더, 먹, 더 먹고 왔어야 되나.
어, 어, 저도 약을 지금 방금 하나 십오 분 전에 때렸거든요.
아, 아, 아.
무슨 드시는 약 있으세요?
예, 아, 예, 이게 근데 보통 이렇게 뭐 공황장애 있고 그러신 분들은
음.
음.
어, 사실 몇 년 동안은 자기 자신이 이겨낼 수 있다고 견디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도 한 칠 년 정도 그러다가 이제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지금 몇 년 차세요, 공황?
한 십삼, 십삼 년
아, 공황 십삼 년 차.
어, 그럼 선배님.
아니, 아니, 아니. 응. 쳐다도 못 보는 연차죠.
아, 아.
아. 네.
어, 십삼 년이면 꽤 고생하셨네요.
음.
예, 그쵸. 예. 아, 이게, 이거, 그냥, 이게 평생 가는 증상인가?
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되게 절망감도 중간중간에 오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머리가 멈춰요.
음.
음, 딴 건 문제가 아니고, 음, 머리가 그냥 컴퓨터 꺼진 것 같이 멈춰가지고 어떤, 어떤 단어나 문장도 구축이 안 되고,
어. 음. 네.
음.
어, 그냥 우주에 혼자 이렇게 떠 있는 거.
아, 네.
중력 없이.
음.
혼자 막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때는 이제, 이제 잘 쉬면 되는데.
음.
음, 그렇죠.
예. 아, 긴장을 완전히 풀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선글라스 좀 써도 될까요?
아, 그럼요.
아,
네, 대로, 네.
약, 약도 하나를 먹었으면 좋겠는데.
네. 어. 사실 뭐 최근 출연작 뭐 지역도 잘 됐고 뭐 아까 뭐 지금 하시는 일도 뭐 승승장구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상담소를 찾아주신 이유가 있으시겠죠?
네. 어, 어떤 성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전에도 그렇고 항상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뭔가 남들한테 조금 쉽게 대해도 괜찮은 사람으로 판단이 되는 건가라는 상황들을 많이 만났었거든요.
어.
그래서 아, 너무 내가 많이 웃나?
음.
예, 너무 내가 사람들에게 저는 이제 한 육, 오, 육 년, 육, 칠 년 전 정도까지 전에 초등학생들한테도 되게 극존칭을 했어요.
음.
중학생, 고등학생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아, 이게 나, 나는 배려라고 생각하는데 아, 이게 어떤 분들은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게 저를 그런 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좀 함부로 하려고 하는 분들, 근데 사실 후자 쪽 때문에 이제 좀 힘들었던 적이 많이 있었거든요.
음흠. 음흠. 어, 좀
어.
예.
사람들이 약간 만만하게 보는 것 같으세요?
아, 그러니까 어떤 뭐 여럿이 있을 때 제가 다 이상한 뭐라고 해야 돼, 타겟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어.
좀 몰이를 당한다거나.
어.
예, 근데, 근데 제가 어, 근데 너무 옛날까지 가면 좀 그렇긴 하지만 중학교 때는 이제 어떤 학교 학급 동, 동급생이 어떤 친구하고 이제 다툼이 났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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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의자를 이렇게 들더라고요. 이제, 이제 이렇게
음.
어.
내려치려고.
음.
애들 막 주변에 모여 있고.
어.
음.
저는 이 인근에 이제 앉아 있었어요.
어.
음.
음.
근데 이 친구가 어, 이 든 의자를
설마.
저한테 내려치는 거예요.
아무 상관도
<laughs>
어.
없는데?
아무 상관도 없, 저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앉아 있었을 뿐인데.
어휴, 저런 저런.
예, 그래서 이제 머리에 이제 피가 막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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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고, 어, 예.
어, 굉장히 놀라셨겠어요. 왜냐면 예측이 전혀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어, 예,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너무 큰 충격과 고통이었고,
음.
음.
그렇게 뭐 누군가에게 맞아본 적이 뭐, 뭐, 뭐
음. 음.
별안간
없으니까요.
음.
어.
음. 음.
뭐 성인이 돼서도 어떤 영화제 집행위원장님하고 영화 제작자님하고 좀 이게 점잖으신 분들인데 같이 음. 이제 조용하게 이제 영화 얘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연기하는 이제 저보다 나이 위에 계신 어떤 선배님이 갑자기 이제 술 한 잔 먹고 이렇게 자리로 오더니 그냥 저를 그냥 다 보니 막 육두 문자를 한 십 분 동안 하면서 야, 뭐 그냥 이유를 모르겠는 어떤 거지.
음.
음.
갑자기?
어.
갑자기 그냥 이유가 없이.
일행도 아니었고.
네, 그냥 저희 자리를 덥석 앉더라고요.
네. 네네. 뭐 시비가 붙은 것도
어.
예, 예.
아니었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이 두 분한테 아, 무슨 일이 날 것 같으니까 제가 일어나겠습니다 하는데
네.
음.
일어나는 와중에서도 오, 또 계속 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어,
어머머머머. 웬일이야. 음.
아,
음, 네.
어쨌건 그러면서 이제 주변에 그런 비슷한 고통을 갖고 계신 분들이 어떻게 한 두어 분이 이제 이제 뭐 약간 대처 방법을 알려주시고, 근데 이건 무조건 상담을 받아야 된다고.
음.
왜냐면 너 지금 데미지가 와 있기 때문에
음흠.
음.
네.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그냥 혼자 그냥 이제 이제 까먹는 걸로만 하고 이제 병원이나 이런 데 잘 안 가는
네. 어.
맞아요.
타입이라서.
네네.
예, 예,
처음에는 그게 좀 가기 쉽지 않죠.
네.
정신과 찾아가기.
예.
물론 저희가 이제 무슨 실명이나 이런 건 절대
아, 그래서 지금 주-, 예. 네,
음.
공개하지 않으니까요.
네, 예,
제가 좀 궁금한 게, 어, 아, 그리고 아까 저는 우리 감독님 이렇게 뵀을 때 사실은 이 감독님의 눈을 제가 이렇게 아까 뵀잖아요.
네, 네, 네,
네, 눈에서 굉장히 많은 말을 해주고 있는 눈이에요.
음.
그래서 사실은 오늘 이게 너무너무 어, 어려운 바쁘신 와중에 어려운 걸음을 하셨는데 어, 많이 불편하시지 않으면 실례가 안 된다면 저는 감독님의 눈을 이렇게 보면서 오늘 어, 이 시간을 <laughs> 네, 같이 하고 싶습니다.
네. 예, 봤을까요? 네. 네. 네.
이 눈이 굉장히 매력적이십니다.
네.
그러니까.
음.
네.
네, 그래서 이 눈에 너무나 많은 걸 담고 계십니다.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런 얘기가 지금 <clears throat> 잘 안 와닿는 게 왜냐면 우리는 그 똥파리라는 강력한
네, 네.
맞아.
<laughs> 어, 네, 휴.
진짜 우리 그 양익준 감독의 그 모습을 알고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낯설게 지금 좀 와닿아요.
네. 음,
물론 그건 연기지만
음, 음.
제 안정감으로 약 한 알만 먹고 와도 될까요?
아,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예.
네, 네.
어.
제가 먹은 거에 그 좀 <clears throat> 괜찮은 건가 드릴까요?
예.
네.
<laughs> 나중에 좀.
제게 좀 괜찮을 텐데.
네, 네. 네.
아, 엄청 유쾌하신데?
어, 그러니까.
예?
음.
네. 아, 네.
아, 예. 아니, 그,
한 십 분, 십오 분 계셔야 될 텐데 괜찮겠어요, 형님?
음, 네.
어, 일단, 일단은 여태껏 말도 약간, 약간 한 삼십 퍼센트 가사 상태에서 얘가, 얘기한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어. 아니, 어, 잘하셨어요.
네.
음.
네, 저 충분히 무슨 말씀인지 다 잘 알아들었고요.
아. 아.
네, 충분히 잘하셨습니다.
음.
어, 괜찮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원래 인간관계가 제일 어려워요.
네.
음, 맞아요.
네. 공부는 좀 열심히 하면 아는 게 하나씩 더 많아지고 모르면 틀리면 되는데 시험 봤을 때 모르는 건 틀리는 거잖아요. 근데 인간관계는 굉장히 모호하고 애매하고 정답이라고 딱 두부 모자르듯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인간관계는 굉장히 힘이 드는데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약간 조금 상대로부터 만만하게 보이는 사람들의 몇 가지 특성이 있다고 해요.
음.
네, 첫 번째는 어, 어떤 상황에서 내가 불이익을 받을까 봐 걱정이 되면 그것 때문에 상대한테 좀 쫄지요. 이렇게 쫄아서 하는 행동들은 조금 어, 왜 저래?
음.
이러면서 좀 만만하게 보일 수 있는 소지가 있다고 보는 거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 내 마음 안에 굉장히 분노나 화남이나 적개심이 있을 때 이것이 그대로 표현이 되면 상당히 문제가 되잖아요.
음.
그, 그 상당히 뭐 사달이 나니까.
음.
이 아주 부정적인 분노나 적개심이나 화난 마음을 그것을 누르면서 오히려 반대로 이것을 반동 형성이라고 하는데요.
음.
상당히 굉장히 미운데 미울 때 미운 사람 앞에서 더 아, 근데요, 뭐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마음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할 때 어, 상대가 봤을 때는 이렇게 조금 왜, 왜 저러지?
음.
좀, 어, 왜 저래? 이러면서 좀 만만하게 보일 수 있는 여지가 음. 있다고 보는 거고요.
네.
또 하나는 내가 혹시 이렇게 했을 때 이 상대, 어, 상대방이 내 말이나 행동이나 감정 표현 때문에 상처를 입거나 어, 이 사람이 힘들어하지 않을까?
음.
이런 미안함 때문에 하는 행동들이 어떨 때는 어, 다른 사람이 보기에 굉장히 좀 만만하게 보이는 행동의 그 여지를 준다고 해요.
어, 어느 정도까지 저를 낮췄냐면 야, 안녕하세요, 뭐 양익준입니다 그러면서 뭐, 뭐 야, 안녕하세요 할 수 또 있잖아요.
음.
근데 좀 이렇게 욕설 <laughs> 뭐라 해야 되나 좀 비속어인데
음.
음.
어, 안녕하세요. 아, 그, 저, 족밥입니다. 밥. 어,
아.
어,
저, 예, 그러니까
아, 본인을 그렇게 소개하셨어요?
어,
어, 그러니까 낮춰주는 것도 정도가 있는데 저는 이제 여기까지 낮춘 거죠.
아.
어, 그러니까 저, 저 아무렇게나 대하셔도 돼요 라는 어떤 뉘앙스였을 수도 있어요.
아, 어,
예, 존중을 못 받, 많이 못 받은 어떤 형, 상황 안에서 많이 있었어서
음.
음흠, 음흠,
그랬던 걸 수도 있고, 가능하면 상대를 존중해야 된다는 이 마음이 좀, 어, 그러니까 저희가 연출할 때도 이제 스태프들이나 배우들에게 항상 하는 게 우리는 누가 높낮이, 뭐 가, 감독이 높고 제작자가 높고 높낮이가 없다.
음흠, 음흠,
음.
너는 어, 뭐 제작부의 막내 역할을 하는 역할이고,
역할이 다르.
음흠,
어, 나는 감독을 하는 역할이고, 당신은 배우를 하는 역할이고, 다 우리가 그냥 자기의 역할들을 수행하면 되는 거지 우리 안에 높낮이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들을 항상 하면서 작업을 하거든요.
네. 음.
음,
어, 그래서 그러니까 역할로서 내가 너보다 더 위에 있다, 혹은 나이가 있다, 이런 것들을 전해주지 않으려고 하는 방법이 저 되게 뭐 사실 말도 뭐, 뭐, 어, 그래요?
음.
뭐 이런 게 아니라 사실은 아, 그렇습니까? 뭐, 뭐 단아까 같은 어떤 느낌 있잖아요. 극존칭 같은 그런 느낌으로도 많이 쓰고 그랬었거든요.
음, 음.
음.
예.
자, 근데요, 제가 쭉 말씀을 들어보면서 어, 이게 좀 굉장히 중요한 면이겠구나 하고 지금 딱 생각이 나는 게 있는데요.
예. 음. 음.
이분은 무지하게 창의적인 사람이고 새로운 것들을 작품을 창조하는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굉장히 능력이 뛰어나신 분이에요.
음. 음.
그리고 역할을 매우 잘 해내시는 분이에요.
음.
성실하게. 그리고 상대를 대할 때 역할을 강조하지 서열이라든가 어떤 뭐 상대를 뭐 밑에 둔다든가 그러지 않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능력 뛰어나, 그다음에 일 잘해, 상대를 존중해. 그러면 대부분은 굉장히 좋아하고 존중하고
존중받지.
음, 그럼요.
존경해요.
네. 음.
그렇죠.
음.
근데 그렇지 않은 아주 일부의 상황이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결국 어떤 상황에서는 양익준 감독님은 굉장히 부적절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부적절하다는 게 뭐냐면 화가 나도 적절하게 화를 좀 표현도 하고 그다음에 음.
음.
기분이 좋으면 그 상황에 적절하게 기분을 표현하고
음.
음.
싫을 때는 적절하게 싫다라고 표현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어떨 때 보면 가끔은 부적절한 거죠.
음.
네, 왜 그럴까 하는 거예요. 왜 이분은 부적절할까? 초등학생한테도 극존칭을 쓰거나 이러는 거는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좀 네,
음. 과하죠.
네.
또 과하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과하죠.
이제 칠 년 전에 끊었습니다.
좀 자연스럽지.
그래서.
아, 예.
아, 아, 네, 그러셨. 아, 자, 네.
잘하셨습니다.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진짜 잘하셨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아,
네, 네.
예.
네.
끊김 텐데.
중학교, 고등학생들까지도 이제, 이제, 어,
네, 네, 네.
음.
친구야. 뭐 이 정도로 이제 좀 바뀌었죠.
어, 어.
음.
예.
음.
물론 칠 년 전에 끊었지만 <laughs> 초등학생한테 진지 잡수셨어요? 이거는 <laughs> 부적절한 거잖아요,
어.
예.
사실은. 근데 나쁜 건 아니에요. 초등학생한테.
기침하셨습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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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왜 그럴까 하는 거죠.
어, 아, 아, 잘 모르겠다, 지금. <laughs> 음. 아, 한 오 분만 쉬어도 될까요?
어, 그럼요.
어, 네, 그럼요.
어, 그러면
어, 네.
예.
전혀 상관없습니다.
네,
예, 아.
예.
네.
선생님, 저, 저 같은 그 중간에 멈추는
어.
어, 아유, 괜찮습니다.
출연자들도 많나요?
그럼요. 여기 다 편안하게 마음을 나누는 곳이지. 아유.
감사합니다.
어, 그럼요. 네. <laughs> 화이팅! <laughs> 네.
아,
그, 어, 제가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예.
우리 감독님이 처음에는 이제 신인으로 데뷔를 해서 만난 사람마다 아, 예, 뭐 저는 무슨 밥 뭐 핵심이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지금은 정말 세계적으로 팬을 어, 거느리고 계시고 또 그 똥파리라는 영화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굉장히 많은
아우. 예.
상도 많이 받았고.
상도 받고 그다음에
음.
음.
그 영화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간의 삶의 고통을 다룬 영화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내면을 보는 영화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영화라고 저는 아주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작품을 만드셨는데 그럼 위상이 좀 달라지셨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가 무슨 뭐 성공하니까 사람이 바뀌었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거에 맞게 좀 조금 더 편안해지는 면도 있고
네.
음.
좀 사람을 대하는 게 바뀌어야 되는데 좀 그러세요?
음.
어떠, 어떠십니까? 저 굉장히 궁금한데요.
그, 그런 부분도, 이제 바, 바, 바뀐 부분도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네네네.
예, 근데 이제 어, 그래도 그, 그, 그게 좀 뭔가 너무 뭔가 기분이 상하면 안 된다.
어, 상대가.
어, 예.
아.
그러니까 그런 거에 조금 너무 예민한 것 같긴 해요.
어.
예, 조금이라도 뭔가 얘한테 이,
어, 네, 네.
불편하면.
이 친구가 조금이라도 기, 뭐 기분이 상하거나 어, 나로 인해서 어, 그런 감정을 갖는 거에 대한 조금 조금 약간 강박 같은 것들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
음흠. 어. 어, 네. 네.
예.
어, 사실 겸손이 어디까지 겸손인가는 참 어려운 주제인 것 같아요.
음.
이게 겸손인지 아니면 지나치게 자기를 낮추는 건지가 약간 선이 모호할 때가 있거든요.
음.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우리 이제 양익준 감독님 같은 경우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어, 처음에는 어, 특히 신인 때는 굉장히 낮추는 걸 통해서 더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는 음.
음, 음, 음. 네.
하나의 미덕이라고 생각을 해서 또 낮추다 보니까 지나치게 낮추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게 겸손과 어떻게 보면 자기를 지나치게 낮추는 약간 자기 비하?
음. 음, 음,
뭐 이 선을 잘 지켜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신기한 게 근데 이제 제 이제 제가 이제 어 그 남녀에 대한 어떤 최초의 어떤 형상, 이성 간의 어떤 관계에 대한 것들 엄마 아빠가 정의가 내려졌었나 봐요.
음.
어렸을 때.
음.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저를 좋아하는 뭐 이제 초등학생이 되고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저를 좋아했던 친구가 다가와도 제가 좋아하는 친구가 생겨도 그 마음을 못 받고 밀어내. 내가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음.
어, 어, 이게 저도 슬프죠.
음.
저도 연애하고 싶고 사랑하고 싶은데 이게 안 되니까.
음흠.
어, 이 서른 살에, 서른 살 즈음에 이제 첫 연애라는 걸 서른 살 즈음에 시작했고
음.
아.
사랑으로 감싸준 친구가 하나 있었거든요.
음흠.
연인은 아니었는데 한 살 젊은 저보다가 저보다 젊은 이제 여자 그 연기 같이 시작했던 동료였는데 저보다 훨씬 어른스러웠고 그 친구 때문에 서른 살에 처음으로 원두커피도 먹어보고 와인도 처음으로 <laughs> 그 서른
음흠. 음흠. 음.
오.
살에 먹어봤는데 이제 저보다 키도 좀 더 크고 되게 글래머러스한 친구였는데 항상 저를 꼭 안아주는 거예요.
음.
근데 저는 이제 그게 어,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 거야.
어.
어, 그렇게 여성한테 꼭 안겨본 적이 없는데 그게 뭐 성적으로 느껴지거나 이게 전혀 아니고 그냥, 그냥 어색한 거예요.
어. 어. 네네.
그렇게 근데 걔가 항상 꼭 안아주더라고요.
네.
이, 이, 안아주더라고요.
음흠.
익준아 사랑해 하면서. 어, 그래서 그 친구가 계속 만날 때마다 항상 어떤 사람과의 관계와 이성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그 친구한테 많이 받아들였어요.
음.
제, 제가 거의 그 친구를 어떤 약간 거의 어떤 제 새 삶의 어떤 선생님 혹은 어떤 나한테 이런 어떤 정서를 가르쳐주지 못한 어떻게 보면 누나나 가족, 부모나 이런 사람으로 그 친구를 어 어느 순간부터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음흠, 음. 음흠.
음.
그래서 그 친구로 인해서 사람들하고 이제 관계 맺고 이제 어떤 여성에 대해서 어려워하고 거부하고 하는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문을 열었던 계기가 그 친구를 통해서
음. 음.
음.
아, 네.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되게 감사하죠, 그 친구가.
네. 제가 이렇게 오늘 만나 뵈니까 사람을 싫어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음.
예.
사람을 굉장히 좋아하고 굉장히 사랑이 배고픈, 사랑을 굉장히 고파하는 분인데, 그런데
음.
점쟁이.
아, 네.
다들 매회마다 얘기를 하시네요.
어, 네.
네.
네. 네.